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 입술과 마음이 언제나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소서. 예수님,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모든 환경 앞에서 주님의 신성을 깊이 깨닫고 담대히 증언하게 하소서. 성령님, 우리의 삶의 고백이 말에 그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게 하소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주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평안과 형통을 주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